뉴욕시가 연방 이민당국의 불법 이민자 단속에 협조할 수 없다는 내용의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케이비티비가 보도합니다.
뉴욕시가 불법 이민자 보호를 한층 더 강화합니다. 앞으로 뉴욕시경 등 뉴욕시 공기관들은 불법 이민자 단속을 위한 연방이민당국의 협조에 응할 수 없습니다. 삼십일 일 뉴욕시의회에서 통과된 조례안에 따르면 뉴욕시경은 물론 시정부기관이 연방이민단속기관에 이민자의 개인 신상 정보를 제공할 수 없습니다. 또한 조례안은 신병을 인도하는 행위도 못하도록 규정했으며 연방이민국의 지원 요청 내용을 분기별로 뉴욕시 회의에 보고토록 했습니다. 해당 조례안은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의 서명을 마친 후 육십 일 이후부터 시행됩니다. 이런 가운데 뉴욕시는 연방정부의 지원금 중단 으름장에 이에 협조하지 않을 것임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. 뉴욕시는 지난 이십칠 일 연방법무부에 발송한 서한에서 뉴욕시는 이미 연방지원금을 받기 위한 조건을 충족하고 있다며 더 이상 이와 관련한 개선점이 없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. 트럼프 행정부는 이민자 보호도시에 대한 지원금 중단을 통보한 바 있습니다. 케이비티비 김이삭입니다.